안녕하세요. Lovely Chia예요. <laughs> 어, 오늘 날씨가 갑자기 훅 추워졌습니다. 곧 비가 온다는 얘기도 있고, 어, 그래서 어, 요즘같이 변덕스러운 날씨에는 참으로 화장품을 쓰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자, 오늘 할 리뷰는요, 어, 끌레드벨이라는 어, 쿠션을 리뷰를 할 거예요. 어, 아마 지금 제가 삼월 달에 계획, 사실 계획하고 한 건 아니지만 계획한, 계획한 쿠션의 거의 마지막 어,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 끌레드벨 이거 많이 보셨지 않았나요? 저 사실 <laughs> 또 넌 맨날 사, 사지 않으려고 했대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음, 고소영 씨가 선전을 하고 굉장히 유명을 한데요. 약간 세뇌당했어요. 요즘에 영화를 보러 가는데 영화 볼 때 엄청나게 큰 화면에 끌레드벨이 막 뜹니다. 물론 이제 블랙 케이스가, 블랙 면의 케이스가 먼저 이렇게 대표적인 케이스이긴 한데, 블랙이랑 요 골드랑 두 개가 이렇게 쌍으로 홈쇼핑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극장에서 막 어마, 어마어마하게 큰 화면에 막 끌레드벨 하고 뿅 하고 세뇌당했어요. 한두 번 볼 때 음 그래 그래 하는구나 했는데 한 몇 번 또 보고 나서 음? <laughs> 예쁜데? <laughs> 네, 그래서 어, 감, 이렇게 약간 세뇌 당, 강매는 아니고 하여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홈쇼핑에서 어 이제 한 세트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요걸 한 테스트를 했는데요. 어 저번에 그 제가 리뷰를 했던 뭐 모르간이라든지 요거 기억나시죠? 모르간이라든지 아니면 그, 그 에이에이치씨의 로즈 쿠션, 핑크 쿠션이랑 사실 섞어 쓰는 애들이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얘는 일단 빠르게 <laughs> 먼저 말씀을 드리면 비슷한데 걔 중엔 제일 낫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이게 약간 홈쇼핑의 방송을 좀 봤어요, 얘 거는. 그랬더니 조금 타겟이 조금 연세 드신 어머니들 타겟으로 약간 그 이게 원래 끌레드벨 브랜드가 그 나 몰랐는데 그 약간 탄력 위주의 기초가 유명한 브랜드인가 봐요. 그래서 그 성분이 들어갔고 이걸 바르면 바를수록 탄력이 생긴다. 정말 그 말에 혹했죠. 왜? 저, 어, 저같이 이렇게 볼살이 오동포동 떡볶이와 치킨이 부여해진 볼살이 오동포동 있으신 분들에게는 참으로 혹하는 말이 아닐 수 없, 없, 없습니다. 그래서 없죠. 자, 그래서 요거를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구입을 해봤는데요. 일단 외관은 이렇게 얇게 생겨있고 약간 각이 져 있으면서, 자, 제가 구입한 끌레드벨, 끌레드벨이라는 정식 명칭이 있고 울트라 파워 리프트 브이 쿠션이라는 말 에고 이십일 호 핑크 골드 베이지 십삼 그램이고 SPF 지수 오십 플러스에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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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플러스고요. 뭐 요즘에 쿠션들 다 갖고 있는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콜마 제품이네요. 콜마 제품은 이제 일단은 그냥 보장하고 들어가는, 어, 괜찮구나, 일단 못해도 중간은 하겠구나, 뭐 이런, 어, 믿음이 생길 수 있는, 어, 제, 제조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콜마 제조사고 한국에서 물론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리뷰를 할 건데요. 이제 일단 골드를 제가 사용을 했고, 요즘에 막 블랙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요즘에 케이스들은 사실 다 예쁘긴 한데 그 말은 다 비슷비슷하다는 얘기? 그래서 그냥 그냥 밝은 걸로 했어요. 봄이라서. 제가 이거를 좀 사용을 해서 지금 밑에가 조금 더러운데요. 꽃받침은 아니고 그냥 얇은 쿠션 덮, 덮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약간 사용을 해가지고 <laughs> 사용을 해가지고 약간 좀 지저분한데 이렇게 깨끗하죠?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 브이 쿠션이란 이름대로 어, 베이지 톤의 핑크색 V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지 톤의 핑크색 V. 아, 카메라가 이쪽에 있군요. 그래서 약간 이십일 호 제일 밝은 거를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얘 일단 처음부터 도입부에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밀착감, 밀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무너짐도 예뻐요. 그래서 단점은 뭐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혹시 제 비디오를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뭘까요? 칼라. 칼라가 어, 화사한 칼라가 아니고요. 약간 노란 칼라인데요. 노란 칼라인데 약간 칙칙하고, 사실 처음에 딱 발랐을 때 어, 너무 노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거 지금 제가 어, 얼마나 했을까요? 어, 한 아홉 시간, 여, 여덟 시간 하고 애들이랑 침대에서 막 뒹굴뒹굴하고 놀고 그러면 이불에 막 씻기고 막 이렇거든요. 근데 보시면 거의 다 날아간 거라 보시면 돼요. 잡티가 좀 약간 <laughs> 보이시죠? 그런데 이 밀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모공 끼임은 없고요. 날라가, 날라가고 모공 끼임이 생기잖아요. 근데 모공 끼임이 없어요. 밀착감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왜 되게 여러 개 쓰다 보니까 제가 느끼는 건데 피부가 좀 편안한 쿠션이잖아요. 얘가 성분이 좋아, 좋, 저하고 맞는 건지 발랐을 때 오래 발라도 어, 피부에 되게 편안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장점은 밀착감과 어, 무너짐이 깨끗하고 굉장히 편안하고 피부에 좋고, 이 탄력성은 아직 제가 뭐 엄청나게 오래 쓰지 않아서 뭐 리프팅이 확 된 느낌은 들진 않지만 일단은 일단 밀착감이 딱 있으니까 기분이 좋고요. 단점은 색깔이 어, 개인적인 취향으로서 너무 조금 노랗다. <laughs> 노란데 처음에 발랐을 때 헉 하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피부로, 그러니까 좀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가 조금 안 맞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음, 됐고, 응, 그래. 그래서 <laughs> 아홉 시간, 여덟 시간 한 화장인데요. 거의 다 날라갔어요. 막 침대에서 강아지들이랑 뛰놀고 이불에 이렇게 부비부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다 날라간 거예요. 근데 모공 끼임이 정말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의 다 보일 정도로 다 날라갔는데, 자, 이제 일부러 제가 어, 수정 화장을 안 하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수정 화장을 하나, 한쪽은 수정 화장을 그냥 해보고요. 다른 한쪽은 어, 다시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본 다음에 커버력 테스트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쿠션은 보시면 이렇게 블-, 블랙 쿠션인데요.
어, 되게 얇고 되게 약간 엄청 보송, 보송보송은 아니고 약간 보송보송한 라텍스 재질이고요. 약간 보송보송한 라텍스 재질이고 되게 얇고 굉장히 밀착감이 좋게 발리겠다라는 이 퍼프, 제가 정말 여러 개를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같은 쿠션인데 어, 무어로 바르느냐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서 되게 어, 다른 결과를 가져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쿠션을 쓰시다가 뭐가 좀 안 맞으시면 도구를 바꿔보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바르는 방법을 좀 달리 해본다거나 한번 해보시면 오히려 원래 얘한테 들어있는 쿠션, 쿠션의 퍼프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퍼프라든지 이런 방법을 좀 달리 해보시면 오히려 그 쿠션을 좀 미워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자 보시면 이제 블랙 퍼프인데 제가 이제 사용을 한, 그런데 어, 얘는 단점이라고 하긴 그런데 이렇게 쿠션 이렇게 꾹 찌, 찌르, 찍, 찍, 찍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상대적으로 약간 두께가 얇다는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찍혀요, 여러분. 골고루 찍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엄청 제가 이걸 많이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사-, 사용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찍혀요. 그러니까 많이 찍히지 않고 좋게 얘기하면 되게 얇게 발릴 수 있다는 건데 많이 찍히지가 않아요. 보이시면 핑크 양이 되게 적고 베이지 양이 많다 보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옐로우 색깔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결론이 되죠. 그래서 지금 묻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사실 커버, 이 상태로 하면 커버력이 그닥 없어요. 저는 사실 이거 좋거든요. 그냥 얇게 그냥 톤업 정도? 피부 보호 정도? 괜찮은데 보시면 아시지만 잡티가 다 보이죠? 약간의 그런, 약간의 커버력? 이 상태로 바르면? 근데 제가 정말 이렇게 바른 게 아니라 꾹 눌렀거든요. 근데 정말 이렇게 봐요. 또 이렇게 묻-, 묻었죠. 꾹 눌렀는데. 그래서 이 상태로 <laughs> 백만 번 받쳐야 돼요. 근데 약간의 커버력을 얻고 싶으시면 정말 꾸악 이렇게 묻게 하셔야 되는데, 꾸악 하게 되면 이 손가락 부분만 묻잖아요. 힘준 부분만. 핑크가 덜 묻고 베이지, 베이지만 조금 많이 묻게 돼요. 그래서 일부러 핑크, 핑크 쪽을 좀 많이 한다거나 핑크 쪽을 좀 많이 한다거나 이렇게 하셔야 섞어서 바르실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되게 노랗게 나오실 건데, 자 보시면 이 상태로 조금 꾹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노랗죠? 그러니까 엄청 노란 건 아닌데요. 아, 화사한 핑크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연령대가, 타겟이 연령대가 높, 높은 제품들은 어, 우리나라 웜 톤이 좀 많잖아요, 어머니들. 그리고 이렇게 나이 들수록 약간 갈변이 되잖아요, 점점 피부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웜 톤이나 이런 뭐라고 하지? 조금 이렇게 좀 이십 대 밝은, 이십 대들이 좋아할 만한 밝은 그런 톤이 아니라 좀 차분한 톤. 근데 그분들이 바르면 또 더 밝아 보일 수도 있고, 얘가 굉장히 차분하고 미운 노란색 색이 아니에요. 예쁜 노란색입니다. 처음에 발랐을 때는 약간 너무 노란가? 이런데 시간이 지나면 차분하게 정말, 어, 예쁘게 피부에 딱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제가 처음에 쓸 때는 아 이거 좀 아니다 싶었는데 쓰면 쓸수록 좋은 느낌이 드는 쿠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정 화장은 이렇게 됐어요. 수정 화장 할 때도 이렇게 뜨거나 그런 게 없고 피부에 딱 밀착이 돼요. 그래서 조금 많이 바르면 커버력이 살짝 한 중 정도? 중상 살짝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아홉 시간 됨, 하고 날아간 부분이랑 수정 화장한 부분을 이렇게 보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 한번 지워볼게요. 얼마나 됐나? 완전히 지운 거랑 얼마나 차이가 있나? 그러니까 거의 다 날아가서 이제 홍조가 지금 보이고 있죠? 살살 지우고 있는데도 이렇습니다. 저는 원래 아시다시피 홍조가 좀 있고 잡티가 조금 많은, 옅은 잡티가 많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좀 얇고요. 그래서 엄청 민감성은 아닌데 약간 민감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우고 꾹 눌러서 꾹 눌렀는데도 이렇게 찍혀요. 그리고 노란 거는 많이 찍히는데 핑크는 정말로 잘 안 찍혀요. 정말 살 때부터. 그래서 일단은 뭐 요렇게 좀 많이 열심히 꾹꾹 누-, 잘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면, 근데 비율상 옐로우가 많이 찍히는 비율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커버력이 한 이 정도? 홍조는 일단 다 가려지는 커버력이고요. 대신에 조금 진한 잡티는 약간 보일 수도 있겠다. 근데 자, 요즘에 누가 막, 막 엄청 다 잡티 가리나요? 이 정도의 커버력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밀착력이 너무 좋고 무너짐이 너무, 어, 괜찮아요. 약간 고급지게 무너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피부, 피부에 그 느꼈을 때 안착감도 너무 좋고, 저는 약간 조금 엄청 예민한 건 아닌데 조금 쓰다 보면 간질간질해지는 쿠션들 있거든요. 근데 그 얘는 그렇진 않아요. 되게 편하네요. 단 이걸 바르실 때 너무 아침에 기초를 너무 리치하게 하시면 너무 이렇게 막, 막 엄청 막, 막 윤기 막 이런 거 주는 기초를 밑에다 하고 하시면 엄청나게 이렇게 막 손찍힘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적당히 하시면은 얘가 바를 땐 되게 촉촉한데 시간이 지나면 딱 촉촉하게 딱 얼굴에 딱 앵겨요. 그래서 바를 때부터 그래서 약간 그 리프팅이 효과가 있나 싶기도 합니다. 막 턱이 이렇게 되진 않지만 약간 얼굴이 밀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베이스는 옐로우 베이스인데 예쁜 옐로우 베이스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 엄청 화사한 건 아니니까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제 이건 아무래도 그 타겟이 그렇다 보니까 웬만한 어머니들이라든지 일반 우리나라 피부들이나 특히 웜 톤 피부, 뭐 쿨 톤도 맞을 것 같긴 한데 쿨 조금 약간, 어, 색깔이 예민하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재질이나 이런 건 참으로 요 최근에 쓴 요 섞어 쓰는 것 중에는 좋은 듯 합니다. 이, 여기서 저는 노란기만 조금만 빠지면 약간 톤만 살짝 올라가면 저한테 딱 맞는 쿠션인 것 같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정샘물, 제가 좋아하는 정샘물 쿠션인데 약간 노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전 사실 이렇게 막 섞어 쓰는 거 말고 아, 애초에 색깔이 딱 돼 있는 걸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섞어 쓰는 거 은근히 메리트가 있는 듯 없는 듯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 본격적인 커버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늘 하는 이거 엄청 진한 거 아시죠? 지금 이쪽은 완전히 세로한 화장품, 화장, 화장품이 뭐예요? 화장. 이쪽은 아까 수정 화장. 아무래도 수정 화장이 조금 두껍, 두꺼워 보이시죠? 살짝. 핸드폰이라 조금 그러실 수 있는데, 그래서 요거 여기는 수정 화장 얹은 데 더 얹은 거, 여기는 지우고 다시 깐데 입니다. 근데 사실 뭐 커버력 명심하실 거는 일반 쿠션 누르듯이 누르시면 이렇게 찍혀요. 근데 조금 꾹 누르, 약간 이렇게 꾹 눌러주셔야 <laughs> 이렇게 찍힙니다. 조금 한 방에 좀 많이 찍으려고 하시, 얹으시면 이 정도의 커버력? 이게 엄청난 커버력은 아닌데요. 이게 엄청 진하잖아요, 색깔이. 그래서 옅은 잡티는 가리지만 진한 잡티는 약간 이 정도 배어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꾹. 근데 사실 커버를 할 때는 핑크보다는 베이스, 베이지나 옐로우 톤이 많이 올라오는 게 커버력이 잘 되긴 하나 봐요. 그래서 한번 요, 요렇게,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완전히 베이지로 조금 진하게 올라봤어요. 어? 확실히 그렇죠. 섞어서 한 거보다 윤, 윤기 보이시나요? 윤기, 윤기 괜찮아요. 근데 막 과한 윤기나 막 찍히는 윤기가 아니에요. 이게 촉촉한 윤기예요. 쫀쫀한 윤기예요. 왜? 특히 그 에이에이치씨 로즈 쿠션은 막 되게 막 리치하게 촉촉한 듯 한데 이렇게 찍으면 찍히는, 피부에 밀착이 된 게 아니라 얹혀있는 촉촉함인데 얘는 딱 밀착이 되는 촉촉함이에요. 그래서 촉촉한데 손 찍힘이 안, 안 보이시죠? 촉촉한데 손 찍힘이 없어. 그래서 요런 거를 저는 참 좋아하거든요. 건성이다 보니까 촉촉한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 노, 노랑으로만 커버한 게 조금 더 약간 커버가 더 되는 느낌이네요. 이게 핑크랑 섞어서 하는 것보다. 자, 그렇죠? 사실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이 정도의 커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거 커버력 테스트 할 때 물리적으로 완전히 지워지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편입니다. 여러분에게 조금 더, 어, 정확한, 어, 결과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끌레드벨, 어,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뭐 처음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 일단은 괜찮은 쿠션인 거는 맞아요. 그런데 이제 좀 이렇게 어린 분들이 아 나는 정말 화사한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 많, 많잖아요. 근데 색깔에 있어서는 엄청 화사한 컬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어, 일반 이십일 호나 어두운 이십일 호 분들한테는 맞으실 수도 있고 웜 톤인 분들한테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예쁜 컬러가 될 수도 있지만 쿨 톤인 분들 좀 화사하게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바르실 때 살짝 처음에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지만 조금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자기 피부랑 맞아서 훨씬 정말 완전 자연스러운 피부 컬러가 되거든요. 막 핑크가 돈다든지 처음에 조금 옐로우 느낌이 나는데 옐로우 느낌이 든다든지 그러지 않고 아까 제가 처음에 얼굴 보셨다시피 자연스러운 얼굴 컬러가 되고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무너짐이 너무나 예쁘게 잘 무너지는, 그래서 굉장히 꽤 괜찮은 쿠션인데 이렇게 찍을 때 뭔가 좀 잘, 좀 잘 조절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뭐 케이스도 저는 뭐 무난하다 이 정도면 생각합니다. 그리고 약간 어, 좀 얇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뭐 지금 똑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뭔가 이렇게 바를 때 얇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용량이 십삼 그램이면은 쿠션이 보통 십이 그램에서 십오 그램이니까 이렇게 약간 그 중에 평균 중에 좀 적은 축에 속하는 편인 것 같은데, 전 차라리 빨리 쓰고 새로 온 거를 사용하는 거를 또 선호하기 때문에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키아였고요. 끌레드벨, 어, 어, 일단 제 그거를 참고를 하셔서 더 질문이 있으시면 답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꼭, 어, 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주 토요일날 밤 열두 시에 야행성 키아잖아요. 그래서, 어, 찾아오는 라이브 찾아오셔서 궁금증 더 직접 물어보시면 바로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어, 행복한 봄을 맞이하시고요. 곧, 어, 꽃놀이 가야죠. 지금 이 추위가 곧, 곧 꽃샘추위가 곧 온다는데 끝나면 정말 예쁜 꽃놀이 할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아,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